지금 보이시는 장비는 이제 비접촉 측정기고요. 그래서 렌즈로 실제 영상을 보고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을 측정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시는 저희 이제 비접촉 샤워헤드 전용 측정기라고 그래서, 그러니까 꼭 특정 제품만이 아니라 이제 전용, 저희가 실제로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그 제품의 특성에 맞게끔 프로그램을 짜드릴 수도 있는, 그러니까 하드웨어도 가능하고 소프트웨어도 가능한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어, 그래서 지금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 저희 이제 홍보 영상인데요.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전자전이라 이제 비접촉 장비만 출시가 된 거고요. 실제로는 접촉식 장비라고 해서 지금 이 카탈로그에 보시는 실제 제품을 터치를 하면서 측정하는 장비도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